그래서 PVC 다음에 tachycardia가 induction 되잖아요. Atrial tachycardia 같은 경우는 PVC 다음에 인덕션 될 수가 없어요. 아예 없어요. 근데 PSVT 같은 경우는 PAC 또는 PVC 다음에 인덕션이 돼요. 자, 특히 PVC 다음에 인덕션 되게 되면 이건 묻지 마라 PSVT예요. 근데 atrial tachycardia 같은 경우도 PAC 때문에 인덕션이 되기도 해요. 예? 나는 가만히 있는데 덕경이가 옆에 날 딱 쳤어. 그러면 내가 막 했단 말이야. 이거 건드렸단 말이야. 그지? 이게 PAC가 건들면 AT가 생길 수가 있다고. PAC가 생기면. 근데 PVC는 뭐냐면 저기서 찬이가 나한테 뭐라 했어. 그 너무 멀잖아. 인덕션이 될 수가 없다고. 이해돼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P를 했는데 EP에서 EGM에서 AH jump가 보여요. 그럼 이거 아, 이건 slow pace가 있는 거구나 하면 이거 묻지 마라 AVNRT인 거예요.